하나님 주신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네, 오늘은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가 조심하는 차원으로 어, 올해는 예전처럼 교회나 또 어디 다른 곳에 가서 우리 자고 오는 그런 수련회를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어, 대신 오늘은 이제 현장 체험학습, 어, 활동으로 오전 열한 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우리가 야외 활동을, 어, 잠시 진행하려고 하였는데, 어, 전북 지역을 포함한 우리 전국적으로 이 계속되는 이 폭우로 인해서 우리 지금도 이렇게 비가 많이 내려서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데요. 우리 안전을 위해서 잠시 오늘 하루는 이렇게, 어, 소망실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코로나십구에 이어서 또 이러한 폭우 때문에 우리 많은 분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우리 이럴 때일수록 우리 친구들도 항상 조심하고 또 우리 기도드리면서, 어, 또 예배 자리, 우리 항상 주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를 꼭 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우리 그때도 익산 코로나 확진자가 있어서 우리 온라인 예배를, 어, 드렸는데 그때 드렸던 말씀을 다시 한번 저희 소망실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 올해 여름 수련회 공과 관련한 우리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가, 어, 살펴보고 있는데, 어, 그것 역시도 중요하지만, 어, 오늘 말씀도 우리 꼭 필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우리 말씀 같이 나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기도 드릴 때 처음에 드리는 기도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 누구에게 기도드리죠? 바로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죠. 어, 그런데 우리 기도를 다 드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죠? 바로 여기 다 답이 나오네요. 바로 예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아직 헷갈리는 친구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우리 물론 예수님께 기도드릴 수도 있고 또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면서 기도드려도 되지만은 항상 우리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우리 그것은 바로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여기 뭐라고 나오죠? 중보자.
유일한 중보자가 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해 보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고 말씀해요. 어, 중보자란 뭐냐면은 이 사이가 멀어진 이 사람들을 이 중간에서 화목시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중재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근데 사람과 사람 사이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 그거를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땅에 어떤 어, 신이나 또 어떤 사람도 없이 오직 유일한 중보자는 바로 예수님. 오직, 그러니까 오늘 제목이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인데 오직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이유는 오늘 말씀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말씀해요. 우리 공동번역 개정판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은 그분은 자기 자신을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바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적절한 시기에 분명히 나타내 주셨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제물로 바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유일한 중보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 오늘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보에도, 우리 주보에 보시면은 주보에도 이 내용이 있으니까는 같이 목사님과 함께 우리 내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는 내용은 우리 내비게이토 선교회의 그 다리 예화라는 그런 전도하는 그런 어, 복음 전파 자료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죄로 인해 끊어진 관계를 어, 예수님이라는 다리를 통해 연결된다는 어, 그런 다리 예화, 우리 복음 전도 자료인데요. 우리 함께 이것을 통해서 어, 아, 왜 예수님이 우리를 어, 예수님만 이름만이 그렇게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어, 사람이 이렇게 있죠. 사람이 있는데 어, 사람이 하나님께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물론 이제 점프를 해서 가고 또 이렇게 날아서도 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갈 수 없겠죠. 어, 하나님은 여기 계시고 사람은 여기 있는데 어, 왜 못 가요? 그 사이를? 바로 죄 때문에 우리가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모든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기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 안에 죄로 인해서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이렇게 끊어졌다는 우리 그런 어, 그림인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렇게 하나님께 못 가고 그냥 끝나는 것일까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람은 죄인인데 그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고 그 심판은 바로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빨간 점 잘 보이세요? 이거 잘 보이시나요? 어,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주보에도 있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목사님이나 우리 친구들이나 어느 누구도 다 이쪽 편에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게 창조하셨지만 우리 안에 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다 죄를 짓고 하나님께 갈 수 없죠. 근데 그렇게 갈 수 없는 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그 다음에 우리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어, 그러니까는 죄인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고 그로 인해서 사망, 그러니까 우리가 꽥 하고 죽는 그런 사망도 있지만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하나님께 다가설 수 없는 그러한 죄 때문에 영원한 멸망, 형벌을 받아야 되는 우리 그런 어, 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망이죠. 그래서 우리나 누구든지 이렇게 죄를 짓고 또 심판에 이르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이것을 이겨내려고, 이것을 어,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노력이 있어요? 첫 번째, 선행이라는 다리를 놓는 거예요. 여기다가 선행이라는 다리. 근데 보시면은 우리가 착한 일을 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갈 수 있나요? 우리가 어, 선행이라는 공로를 쌓고 어, 도덕적으로 어, 선행이라는 공로를 쌓고 뭔가 착한 일을 많이 했을 때 결코 그걸로는 하나님의 그, 어, 원하시는 그 법의 기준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에요. 또 두 번째는 종교. 어, 바로 도덕이 넘어갔네. 어, 종교죠, 종교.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종교를 믿고 또 하나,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진리의 말씀을 찾아보지만 그건 역시로도 갈 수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도덕. 우리가 올바로 공로를 깨끗하게 삶을 산다 할지라도 교육이나 철학을 통해서 어떤 것을 통해서 수고를 하지만은 결코 하나님께 이룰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착한 일, 종교, 어떤 도덕, 어떤 것으로도 갈 수 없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어떠한 길로도 하나님께 이룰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어떤 행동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갈 수 있는 다리를 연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만히 보고 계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아시죠? 여기 요 사이에 어, 어느 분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 사람은 죄인이고 심판을 받아 사망에 이르지만 유일한, 유일한 길을 만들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바로 누굴까요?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기 답이 나오죠. 누구세요? 바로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이 다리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어, 선행, 종교, 도덕으로는 이 다리를 건너갈 수 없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어, 예수님이라는 이 다리는 튼튼하게 연결이 돼 있어서 누구든지 어, 이 다리를 어, 건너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기에 이 다리가 되신 걸까요? 그것은 바로 어, 예수님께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우리 다 아시죠? 누구의 죄 때문에요? 우리의 죄, 어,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요. 장사, 어, 무덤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그러니까 금요일날 돌아가셨죠. 금, 토, 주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해결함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다 길이 되어주셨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이 열렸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건너갈까요? 바로 우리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주보에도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해요? 여기 보면은 먼저 말씀을 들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지금 설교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죠. 성경 말씀 듣고 보는 것이죠. 두 번째, 믿는 자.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자는 어, 사망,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어, 목사님이 어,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들어야 되겠죠. 말씀을 듣고 보고, 두 번째, 들은 말씀, 본 말씀을 믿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을 때 그때 어떻게 해요? 아까 우리 사람이 이제 저쪽으로 가려고 막 그렇게 시무룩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듣고 믿는 자는 이 다리, 예수님이라는 다리를 이렇게 건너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물론 우리 심판에 이르지만은 그 심판 이후에 영원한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심판을 받아서 이렇게 죽는 것이 아니라 그런 죽음의 심판을 받지 않고 사망으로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어떻습니까? 우리 친구들 주보에 보면은 어, 마지막 여섯 번째 그림에 어, 아직도 지금 이 편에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이쪽에 있는 사람인지 그렇게 우리 마지막 다리 예화는 나오죠. 그래서 바로 예수님을 어, 믿는 사람, 듣고 믿는 사람은 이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올 수 있는데 누구든지 다 이러한 길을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그래서 우리 아까 듣고 믿는다는 거, 이것이 바로 영접이, 영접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밖에서 손님이 문을 초인종을 눌렀을 때 문을 열고 들어오세요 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저의 유일한 중보자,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 우리가 이 다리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떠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제 이렇게 다리는 다 놓여졌고 이제 우리가 건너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우리 이쪽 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건너가는 우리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목사님과 함께 어, 지금 영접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영접 기도는 한 번만 하면 이제 됩니다. 그렇지만 혹시 아직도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 또 그런 어, 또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위해서 목사님이 계속 반복해서 우리 합니다. 우리 다리, 다리 예화를 설교를 들으면은 꼭 영접 기도도 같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 어, 알고 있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목사님 기도 따라서 어, 같이 우리 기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앞에 기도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임을 시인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고 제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그런 진실한 우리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예수님을 듣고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이 되어서 영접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 그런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드리고 우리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비로 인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속히 이 비가 폭우가 지나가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 가정과 또 학교 가는 길, 또 학원 가는 길 우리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세요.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또 심신이 또 스트레스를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럴 때일수록 더욱 열심히 기도드리고 예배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중보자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우리 진정으로 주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 그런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만이 유일한 중보자임을 믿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과 가정과 학교와 또 직장과 사업장, 그리고 우리 가는 모든 길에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